안녕하세요, 춘봉입니다. 며칠 동안 다시 스토어를 열어야 돼서 그 스토어 관련해 가지고 좀 일이 많아서, 더군다나 또 심지어 눈땡이가 이렇게 큰데도 불구하고 성한 곳이 없어서 며칠 또 위염 때문에 알아누웠습니다. 거의 한 열흘 넘게 업로드를 못해서 일단 <laughs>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이고, 일단 뭐 오늘 또 여전히 한가합니다. 지금 많이 한가하고 콜을 많이 가져와야 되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좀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래도 뭔가 소식을 좀 전해드리고 뭔가 지금 상황은 이렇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는 부분이 많아서 일단 키게 됐습니다. 제일 중요한 게 가장 큰 이슈가 요기요부터 시작해서 한 건 배달부터 시작해서 배달팁을 많이 낮춘다 라고 얘기하죠. 근데 웃긴 거는 지방은 9,900원을 하든 한 건 배달을 하든 아무런 상관이 없다 입니다. 물론 콜이 적어진 거는 저희도 마찬가지지만 한 건 배달 뭐 9,900원이다 해가지고 막 이렇게 동요될 일이 없어요. 지방은 어차피 요기요도 많이 안 떠, 그런다고 배민원도 많이 안 떠. 그렇기 때문에 크게 뭐 저게 없습니다. 이제 사람들이 등을 돌렸다 뭐 이러잖아요. 너무 배달팁이 비싸서 등을 돌렸다고. 근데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한데 뭐 다 그렇진 않더라고. 그러니까 괜히 뭐 배달팁 비싸서 안 시켜 먹는다, 이게 막 일리 있는 말이긴 한데 오로지 배달팁 때문에 배달량이 줄었다 뭐 그런 얘기 제발 좀 짓거리지 말라 이 말이죠. 지금 내가 이거 진짜 한 두세 번은 얘기했을걸? 경제가 어려워서 <laughs> 안 시켜 먹는 거예요. 이게 더 팩트야. 아니 요즘 같은 시대에 학원 보내기도 빡센 상황이야. 학원 보내기도, 자식 새끼들 학원 보내기도 빡센 상황인데, 에? 배달 시켜 먹겠습니까? 지금 매출이 5분의 1로 줄었어요. 이거는 배달 이 새끼들 싸가지가 없고 이 새끼들 배가 쳐 불렀다. 그래서 배달을 안 시켜 먹는 게 아니라 그냥 지금 경기가 어려워서 못 시켜 먹는 것 뿐입니다. 그러면 당연히 포장, 외식 문화도 당연히 가서 사 먹으면은 외식 문화가 늘겠지. 근데 코로나 풀리고 나서 당연히 외식은 늘었죠. 늘었는데 그게 확연하게 늘었다? 그것도 아니야. 제가 관리 안 하는 것도 아니고 가맹점 수도권은 다를 수 있죠. 홀 운영하는 가게 거래처도 많은데 거기 가면은 하나같이 똑같은 소리예요. 크게 매출 달라진 건 없다고. 그게 무슨 얘기냐? 외식 좀 늘었다고 쳐도 돈이 없어서 그리고 힘든 시기이기 때문에 배달을 안 시켜 먹고 밖에 나가서 외식이 줄은 것 뿐이지, 옛날 같았으면 외식도 늘고 배달도 늘었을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물론 잘못이 없다고는 말 못하겠지만 그 배달도 잘못이 있고 배달의 민족도 잘못이 있고 물가가 오른 것도 잘못이 있고 지금 경기가 어려운 것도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알고 있는 뉴스 언론에서 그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어이가 없는 거죠. 그것도 흔히 다 알고 있는 제이땡땡, TV조 어쩌고 저쩌고 막 그런 데서 다 그렇게 하고 있는데 도대체 그건 어디서 보고 그렇게 얘기하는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자료라고 말하기도 좀 부끄러워. 그냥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을 일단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뭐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어요. 돈이 되는, 배달업계 돈이 되는 것도 아니지만 신호를 안 지킨다, 난폭운전이 심하다 이런 건 솔직히 이해하겠어. 딱 봐도 그냥 눈에 보이니까. 근데 배달 시켜 먹으면 배달팁 비싸서 안 시켜 먹는다, 이것도 조금, 아주 조금일 뿐이지, 소수일 뿐이지 진짜 100% 그것 때문에 안 시켜 먹는 건 아니거든요. 진짜 경기가 어려워서 그런 거죠. 나도 요즘 고민하게 되는데 뭐 시켜 먹어도 옛날에는 족발 뭐 이런 거 시켜 먹을 때 아 그래 내가 한번 쏠게 뭐 이러면서 그냥 시켜 먹을 수 있었지. 아니면은 뭐 술 마실 때도 그래도 덜 부담이 됐죠. 근데 요즘은 한 번쯤은 생각을 하게 된다니까. 짜장면을 시켜도 탕수육을 시켜 먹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니까요. 요즘 그래요 진짜로. 뭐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. 존버가 답이거든. 그러니까 이게 정답인데 자꾸 뭐 배달이 거지 같아서 배달량이 줄었다. 이거는 솔직히 정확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냥 경기가 어려워서 굳이 집에서 잘 많이 해먹게 되고, 진짜 정확한 통계만 봐도 알아요. 마트에 손님이 늘었대잖아요. 한마디로 말해서 이제 해먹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그만큼 마트에서 해먹고 뭘 해야지 돈이 절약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렇게 변화가 됐다는 건데, 이거를 너무 그렇게 말도 안 되는 날조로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. 뭐 물론 100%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2할 3할 정도는 이제 배달팁에 책임이 있다고는 생각하죠. 그러니까 비싸니까 안 시켜 먹는 거겠지만, 근데 항상 얘기하지만 제발 그런 날조 좀 안 했으면 좋겠고, 가뜩이나 어려운데 불 지피는 것도 아니고 특히 지방 같은 데는 더 힘들어요. 그나저나 정말 죄송하고 영상 자주 <laughs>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지금 너무 힘들어서 기사님들이 콜을 좀 늘릴 생각입니다. 지금 여기도 난리도 아니에요. 콜비가 막 엄청 저렴해지고 아주 장난 아닙니다. 아무튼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